현재 홀더님들이 크게 걱정이실 겁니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의 급락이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고민이실 텐데, 오늘 여러분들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 제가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왜 급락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기회를 잡아야 저와 함께 세력들과 차익 실현할 수 있을지 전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시청하시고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한 번 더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제가 잠깐 영상을 보여드리자면 구월 삼일 바로 어제 촬영한 영상이고, 아직 섣부른 매수는 하지 말고 한 번 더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재단이 준비하고 있는 호재와 이슈에 맞춰서 저와 함께 매집을 진행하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속적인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제일 중요한 삼백이십육 원 구간은 어느 정도 올라와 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급락 패턴을 조심하자라고 설명을 드렸고, 기존 저에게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해서, 해서 차익 실현을 했는데요. 당시 날짜를 보시면 트럼프 재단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이 출시가 됐고 구월 일일 중요한 이벤트와 함께 시세가 폭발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는 상장되기 직전이기에 세력들과 미리 매집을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 결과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이 퍼센트의 강한 상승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을 이용해서 사십육 퍼센트의 강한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확실한 정보를 바탕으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이유가 이 고래들과 세력들이 일 년 반 동안 예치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 이, 그리고 이들의 평단가는 사 원에서 팔 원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지속적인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 이 매도 압박이 강해졌다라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이 재단 측에서 buyback 이벤트와 그리고 어제는 백오십칠억의 코인 소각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 호재에 맞춰서 한 번 더 펌핑이 나올 수 있기에 제가 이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을 수는 없고, 제가 십오 분봉을 보여드릴게요. 십오 분봉을 봤을 때 고점의 기준으로 추세선을 그어보면 추세선 상단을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주고 중요 매물대 보이시죠? 이 구간까지는 가격 자체가 올라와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가격이 이백구십이 원에서 이백구십삼 원인데 제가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들이 보이면 여러분들께 매집 타점은 물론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올 수 있는 타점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월드 아니면 부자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무료 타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문자로 연락 주셔서 지금 여러분들 너무 급하니까 저와 함께 꼭 대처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해드리자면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퍼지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가셨어요. 제가 당시에 이 십구 다시 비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퍼지펭귄의 이티에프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유월 삼십일에 퍼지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이백이십사 퍼센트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팔월 이십삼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외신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앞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기업 크립토닷컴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육십사억 이천만 달러의 규모를 설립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팔월 이십삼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가셨고 당시 가격이 이백십삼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백십삼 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물네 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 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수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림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 거래들이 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차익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알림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백삼십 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삼백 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팔월 십팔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굵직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우리가 어느 정도 챙겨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팔월 이십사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고 일절 가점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문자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구월달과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시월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퍼지 펭귄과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